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6년 차였던 이제는 서류상 남이 된 사람의 아내였습니다. 직장에 다니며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고 아이는 없었지만 남편과 알콩달콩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했었죠. 저희는 지인의 소개로 만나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사실 처음엔 망설였어요. 남편에게는 5년이나 만났던 전 여자친구가 있었고 그 흔적이 너무 깊게 남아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내가 그 자리를 대신할 수 있을까 싶었죠. 하지만 어느새 저희는 찰떡같이 맞아떨어졌고 자연스럽게 결혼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뭔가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저희는 싸운 적이 한 번도 없을 만큼 사이좋은 부부였습니다. 서로의 휴대폰 비밀번호도 공유할 만큼 거리낌이 없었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남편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아주 사소한 변화였지만 저에게는 너무나 크게 와닿았습니다. 회사에서 퇴근하는 시간이 점점 늦어졌고 야근이야 라는 말이 늘어났어요. 예전엔 제가 연락하면 바로 답장을 보내주던 사람이 이젠 몇 시간씩 답이 없고 심지어 읽고도 답장이 없을 때도 있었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여보, 요즘 무슨 일 있어? 아니면 내가 뭐 실수한 게 있는 거야? 이렇게 물어봤더니 남편은 피곤하다는 듯 한숨을 쉬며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그런 거 아니야. 그냥 힘들어서 그래. 예민하게 굴지 마.
라고 하더군요. 저도 조금 찝찝하긴 했지만 피곤해서 그런 거겠지 하고 넘겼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을 믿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며칠 뒤 주말 아침이었어요. 저희는 일어나서 아침을 먹고 커피를 마시고 있었죠. 남편이 나 샤워하고 올게라며 화장실로 들어가는데 저는 남편이 휴대폰을 들고 가는 것을 봤습니다. 남편은 원래 욕실에 들어갈 때 절대 휴대폰을 들고 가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항상 거실에 두고 갔어요. 남들은 제가 예민하다고 할지도 모르겠지만 마음속에서 쎄한 직감이 일렁였고 머릿속엔 수천 가지 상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거겠지 하며 불안한 마음을 애써 없애려고 했지만 이날 이후 남편은 어디를 가던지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점점 그 화면 너머에 있는 누군가의 존재를 상상하게 되었죠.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평소보다 일찍 퇴근한 날이었습니다. 남편이 휴대폰을 소파 위에 던져놓고 옷을 갈아입고 온다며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순간 남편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휴대폰 화면에는 지연이라는 이름으로 연락이 왔습니다. 저는 순간 가슴이 철렁했어요. 왜냐하면 남편이 5년 동안 만났던 전 여자친구 이름이 지연이었거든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집어들고 화면을 눌렀습니다.
오빠, 오늘은 기분 좀 괜찮아졌어? 보고 싶어.
그 한 줄로 저는 제 일상이 산산조각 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제발 아니길 바랬는데 남편의 전 여자친구가 맞았습니다. 저는 충격을 감추지 못하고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이게 뭐야? 당신 그 여자랑 연락해? 그러자 남편은 빠르게 제 손에서 휴대폰을 가져갔습니다. 얼굴이 벌게져서 저를 노려보더니
뭐 하는 거야? 왜 남의 휴대폰을 봐?
라며 소리쳤습니다. 왜 화를 내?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잖아.
그냥 안부 주고 받은 거야. 너 진짜 별것도 아닌 걸로 사람 잡는다.
라며 소리쳤습니다. 별것도 아닌 거라고요? 전 여자친구한테 보고 싶어 라고 문자가 왔는데 별것도 아니라니요? 남편은 지금 당장 저를 어떻게든 몰아붙이고 덮고 넘어가고 싶은 마음만 가득해 보였습니다. 제가 당당하면 연락한 내용 보여줘 라고 말하자
진짜 너랑 말 안 통한다.
라고 말하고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문을 쾅 닫는 소리가 거실에 울려 퍼졌고 저는 그대로 주저앉아 눈물이 터졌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이미 마음이 옮겨간 흔적이라는 걸 말이죠. 그날 저는 남편에 대한 배신감과 분노로 울면서 밤을 새웠습니다. 그 후로 남편은 전보다 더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고 회식이다, 회사일이다 라며 핑계를 댔어요. 남편이 회식이 있어 늦는다고 했던 날, 불안한 마음에 남편 직장 동료에게 슬쩍 물어봤는데 그날 회식 같은 건 없었다고 합니다. 그때 느꼈어요. 아, 이제 끝이구나. 하지만 무섭더라고요. 이걸 따져 물으면 남편이 떠날까봐, 더 멀어질까봐. 저는 바보같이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꾹 참고 있었죠. 그 무렵부터 시어머니도 이상하게 굴기 시작했어요. 제가 원래 내성적인 성격이라서 시어머니도 이 부분에 항상 불만을 가지고 계셨지만 이렇게까지 나오신 적은 없었거든요.
지연이가 참 성격이 싹싹하고 어른들한테도 잘했었는데
라며 저를 보고 한숨을 쉬시거나
나는 지연이가 내 며느리가 되는 줄 알았다.
라며 저를 째려보곤 하셨죠. 남편은 그 자리에 있었음에도 아무 말 없이 핸드폰만 만지작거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며칠 뒤 남편 휴대폰으로 시어머니에게 온 문자를 보게 됐습니다. 토요일 6시 한정식 집으로 와. 예약했어. 가족 모임이 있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저는 처음 듣는 이야기였죠. 수상해서 그날 식당으로 몰래 따라가 봤어요. 제 눈에 보인 광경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남편과 남편의 전 여자친구가 다정하게 앉아서 웃으며 식사하고 있었고 맞은편에는 시어머니가 활짝 웃으며 앉아 계셨습니다.
지연아, 내가 우리 가족이 되어준다고 하니 너무 좋다. 우리 아들도 거의 다 정리됐고 곧 이혼할 거야. 결혼하는 데는 문제 없어.
정말 뒤통수를 무언가에 세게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그 자리는 누가 봐도 어머니와 아들 부부가 함께 식사하는 자리 같아 보였어요. 저는 피가 거꾸로 솟아오르는 것 같은 화를 참지 못하고 남편에게 다가갔습니다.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시어머니는 놀란 얼굴로 저를 쳐다보고 계셨고 전 여자친구는 뻔뻔하게 저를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너 뭐야? 여기 어떻게 왔어?
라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는 눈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전 여자친구는
어머니, 아무래도 오늘은 식사하기 어려울 것 같네요. 다시 연락드릴게요.
라고 말하며 저를 보고
아, 그리고 이혼은 빨리 마무리하세요. 저희 결혼 준비해야 하니까요.
하고 나갔습니다. 남편은 저를 끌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너 또 내 휴대폰 훔쳐본 거야? 미쳤어?
잘못했다고 빌어도 모자를 판에 적반하장으로 화를 내는 남편의 태도에 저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건 내가 해야 할 말 아니야? 바람 피웠으면서 뭐가 이렇게 당당해?
네가 하도 숨막히게 굴어서 그런 거 아니야.
남편은 오히려 이 모든 상황이 제 탓이라는 듯 저를 몰아갔습니다. 저는 어이가 없어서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통화를 하며 어디론가 급히 뛰어갔습니다. 아마도 전 여자친구겠죠? 그렇게 그날 밤 저는 짐을 싸서 집을 나왔고 변호사를 선임해서 이혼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단 한 번도 붙잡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차피 끝낼 거였는데 네가 먼저 해준다고 하니 얼마나 다행인지.
라는 말을 남기고 가더군요. 이혼 후 힘들지 않았다고 하면 거짓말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제 마음은 점점 무뎌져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혼한 지 딱 1년이 지났을 무렵이었어요. 저는 마음을 다잡고 다시 일에 집중하며 지냈습니다. 퇴근 후 집에서 쉬고 있을 때 낯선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처음엔 스팸인가 싶어서 넘기려고 했는데 왠지 모르게 마음이 쎄하더라고요. 호기심 반, 불안한 마음 반으로 전화를 받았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나야, 잘 지냈어?
그 목소리는 전 남편이었습니다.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더라고요. 이 번호 뭐야?
내 원래 번호는 차단한 것 같아서 이 번호로 전화했어. 미안해. 근데 꼭 할 말이 있어서.
전 남편의 목소리는 한껏 주눅들어 있었고 마치 간절하게 매달리는 사람처럼 들렸습니다.
지연이가 결혼하고 나서 몇 달 있다가 엄마랑 나한테 사기를 쳤어. 우리 전 재산을 다 들고 도망쳤어. 연락도 안 되고 핸드폰도 꺼져 있어.
저는 남편의 말을 듣고 놀랐지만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근데?
정말 미안해. 내가 정신이 나갔었나 봐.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 상황이 어처구니 없을 뿐이었어요.
엄마도 이번 일로 충격을 너무 많이 받아서 방에 누워만 계셔. 이번 일을 겪고 나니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알게 됐어. 진짜 내가 보고 싶더라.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면 안 될까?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았고 전 남편은 여전히 뻔뻔했습니다. 제가 그리워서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상황이 힘들어서 그저 벗어나고 싶어서 예전에 자신을 진심으로 믿어줬던 저라는 안전지대를 다시 찾고 싶은 거겠죠. 너는 끝까지 한심하구나. 그 말을 끝으로 저는 조용히 전화를 끊고 그 번호도 차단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며칠 뒤 저녁 또 다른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이번엔 시어머니였습니다. 아가, 네가 이해 좀 해줘. 지연이 걔가 그렇게 나쁜 년인 줄 몰랐지. 내가 우리 집에서 얼마나 잘해줬는지 이제야 알겠더라. 그동안 있었던 일 모두 용서해주고 다시 우리 집으로 돌아와 주면 안 되겠니? 그 순간 머릿속에서 환하게 웃으며 그 여자의 손을 잡던 시어머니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어머니, 그날 기억 안 나세요? 그 여자랑 식사하면서 하셨던 말씀이요. 전 그날부터 이 집이랑 인연 끊었어요. 이 상황이 어머님이 그렇게 좋아하시던 지연이를 선택해서 벌어진 결과들이잖아요. 어머님이랑 어머님 아들 둘이서 해결하세요. 다시는 어머님 목소리 듣고 싶지 않아요. 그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이후로 두 사람 모두 다시 연락해오지 않았어요. 저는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편에게 버림받는 것이 두려워서, 혼자 되는 것이 무서워서 그동안 계속 갇혀 살았지만 혼자라는 자유로움이 이렇게 평온한 것인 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버림받을까 두려워하며 남의 눈치나 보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절대로 과거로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